오늘은 마태복음 21장 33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또 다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포도원을 만든 집 주인이 있었는데 그 주인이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세주고 멀리 여행을 떠난 이야기입니다. 수확할 때가 가까워지자 주인은 종들을 보냈고 농부들은 종을 죽이고 또한 주인의 아들도 죽입니다. 이 내용이 어떤 것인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종교 지도자들은 깨달았고 그들은 또한 분노합니다. 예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들으라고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 내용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33절, 34절 말씀입니다. 또 다른 비유를 들어보라. 포도원을 만든 집주인이 있었다. 그는 포도원 둘레에 울타리를 치고 땅을 파서 포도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세웠다. 그리고 어떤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세주고 멀리 여행을 떠났다. 수확할 때가 가까워지자 주인은 열매 소출의 얼마를 받기 위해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냈다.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만들다라는 말은 자라다, 성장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건립하다, 세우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포도원과 같은 이스라엘을 친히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포도원과 또한 포도즙 짜는 틀은 구약 성경에서 추수할 때 그리고 이스라엘을 많이 의미하였습니다. 따라서 포도원과 포도틀에 대한 이 비유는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비유이기도 하고 특별히 대상을 지정하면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비유이기도 하였습니다. 포도나무를 심으면 최소 4년까지는 열매를 거둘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은 그 포도원을 만들고 농부들에게 세를 준 다음에 멀리 여행을 떠났습니다. 수확할 때가 가까워졌다는 것은 포도원을 만들고 4년 이상이 걸렸다는 의미입니다. 만들고 바로 수확하는 것이 아니라 수확할 때까지 조금 시간이 걸리는 그때에 농부들은 그 포도원을 자기들의 것이라고 착각하였습니다. 주인도 오지 않고 또한 주인이 종들을 보내지도 않자 농부들은 자신의 것이라고 착각하고 주인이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었을 때 농부들은 종들을 붙잡고 때리는 일들을 했던 것입니다. 35절 말씀입니다. 그 농부들은 종들을 붙잡아 하나는 때리고 다른 하나는 죽이고 또 다른 하나는 돌로 쳤다.
종이 3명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다고 되어 있습니다. 셋이라는 숫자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즉, 이 포도원 주인은 완전한 수의 종들을 보내었고 증인이 될 만한 수의 종들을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농부들은 그들을 죽였던 것입니다. 그 이후에 주인은 다른 종들을 더 많이 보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부들은 똑같이 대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인이 아들을 보내면서 가졌던 생각은 어떠한 생각이었습니까? 37절입니다. 마침내 주인은 그들이 내 아들은 존중하겠지라며 자기 아들을 농부에게 보냈다. 주인이 아들을 농부에게 보내는 마음은 아들은 존중하겠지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악한 농부들은 오히려 더 마음이 강팍해졌고 또한 그 아들을 죽이는 일들을 저질렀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40절입니다. 그렇다면 포도원 주인이 돌아와서 이 농부들에게 어떻게 하겠느냐? 이 이야기를 듣고 종교 지도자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41절입니다. 그들이 예수께 대답했습니다. 주인은 그 악한 사람들을 처참히 죽이고 제때에 소출의 열매를 바칠 수 있는 다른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내어줄 것입니다. 그들은 이 말씀이 자신들을 향한 것인지 알지 못하고 이렇게 대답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것이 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말씀임을 분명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45절 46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의 비유를 듣고서 그것이 자기들을 가리켜 하시는 말씀인 줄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체포하고 싶었지만 백성들이 두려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예언자로 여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때는 냉정하게 판단하고 그 종들을 죽인 농부들을 처벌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신들의 이야기임을 깨달았을 때 그들은 분노하고 또한 저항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할 때에는 매우 냉정하고 엄격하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자신에게 해당되는 내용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하고 또한 냉정하게 하는 것이죠. 그들 자신에게 해당되는 내용인 줄 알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냉혹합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관대합니다. 주님께서는 모순되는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분명하게 드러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수많은 예언자들을 보내었지만 너희들이 그 예언자들을 죽였고 이제는 내 아들을 보냈지만 너희는 내 아들도 믿지 않고 죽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알려주시고 또한 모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자신의 욕심과 분노와 감정으로 그 마음이 어두워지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또한 다른 귀로 흘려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께 대하여 어떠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과 귀가 어두운 것은 우리의 욕심 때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순결한 모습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내 아들은 이들이 맞아 주겠지라는 그 마음으로 아들을 보내신 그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며 주님과 동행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외면하고 거부하고 돌로 때리고 죽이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가득 차 있습니까? 그것을 돌아보며 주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깨닫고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